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 장 삼십오 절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삼십오 절로 사십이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로 나가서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내가 쏘는 화살을 찾으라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 요나단이 화살을 그 위로 지나치게 쏘니라. 아이가 요나단이 쏜 화살 있는 곳에 이를 즈음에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화살이 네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하매 요나단의 아이가 화살을 주워 가지고 주인에게로 돌아왔으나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더라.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어, 사무엘상 십팔 장에서 십구 장은 골리앗에게서 승리한 직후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어, 다윗은 사울 왕과 또 그의 진영으로부터 어려운 일들을 만나고 어, 또 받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다윗은 피해자가 되고 또 모략과 어떠한 술수의 희생자가 되었고 나중에는 억울한 도망자의 신세로 전락을 하게 됩니다. 다윗은 모든 여정 속에서 충실하게 그리고 참 열심히 그 모든 일들을 행하였지만 그를 못살게 구는 사울 왕의 수법은 점점 더 악해져만 갔습니다. 여러분, 사울 왕이 다윗을 향해서 이렇게 악한 행위를 하는 모든 이야기는 맨 처음 시기와 질투에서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 시기, 질투는 우리의 영혼의 질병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들의 영혼을 피폐하게 만듭니다. 보세요. 이 골리앗과 블레셋을 물리치고 돌아올 때 이스라엘의 여인들이 춤추며 소고치며 이렇게 노래합니다. 사울을 주, 사울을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러니 어떻게 됐겠어요? 십팔 절 팔, 십팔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사울이 그 말을 듣고 너무너무 불쾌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럼 무슨 뜻인지 이해하시죠? 야, 다윗 이놈 봐라. 인기 많아서 참 좋겠다. 이제는 왕위를 노리는 것밖에 없지 않겠나. 그런 얘기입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다윗과 사울의 긴 갈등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날 이후 사울 왕이 다윗을 어떻게 대했는지를 보면 참 끔찍합니다. 끔찍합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부터 쭉 보면 몇 개의 동사들이 이게 이어지고 있는데, 우선 팔 절을 보면 사울이 다윗에 대해서 심히 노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십 절 말씀을 보면 정신없이 떠들어댔다. 십일 절에서는 창을 던졌고 또 십이 절에서는 두려워했고 십삼 절에는 결국 그 다윗을 내쫓아 떠나게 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이르면 이게 반복이 되어져요. 왕이었던 사울이 그 다윗을 두려워하였다. 사울이 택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마지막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 다윗을 제거하는 거죠. 실제로 어느 날은 다윗이 사울을 위해서 수금을 연주하고 있는데 갑자기 내가 저놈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는 옆에 있는 창을 잡아서 다윗을 향해 던집니다. 다행히 다윗이 피하죠. 이어지는 두 번째 창도 또 피합니다. 그게 다가 아니에요. 사울은 점점 더 끔찍한 음모를 꾸며요. 우선 그는 다윗을 전쟁으로 내몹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면 그의 딸 메랍과 결혼시켜 주겠다고 약속을 해요. 하지만 그의 속마음은 그냥 그 전투 중에 다윗이 전사했으면 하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전쟁에서 당당히 승리하고 돌아옵니다. 하지만 사울은 주겠다고 약속했던 딸 메랍을 얼른 다른 남자에게 줘버립니다. 전혀 다윗을 사위로 삼고 싶은 마음이 조금도, 요즘 말로 하면 일도 없었다라는 거죠. 얼마 후에 또 다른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이를 이용해서 또다시 음모를 꾸밉니다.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양피 백을 베어오면 내가 미갈을, 미갈과 결혼시켜주겠다.
여러분, 사울의 의도는요, 그 백 명 중에 한, 한 번은 당하지 않겠, 당하지 않겠는가, 이런 속셈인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다윗은 백 명이 아니라 이백 명이나 되는 그 적군을 죽여서 양피들을 모아옵니다. 그냥 어쩔 수 없이 딸 미갈을 다윗의 아내로 내어줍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더라도 이제 다윗이 사울의 사위가 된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딸을 위해서라도 더 이상 다윗을 죽이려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사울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십구 장에 보면 그가 보낸, 보낸 암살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암살단이 어느 날 밤에 다윗과 미갈의 집을 포위하고 있다가 이제 밝은 아침이 되면 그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또 그의 아내 미갈의 기지로 <laughs> 다윗이 가까스로 그 위기를 벗어나 도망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되면서 오늘 우리가 접한 이십 장에 이르는 거예요. 이십 장 일 절은 참다 못한 다윗이 사울왕의 아들이자 그의 친구였던 요나단에게 항변하는 것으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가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요나단에게 항변을 합니다. 뭐예요? 어, 너무너무 억울하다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냐 이겁니다. 자, 오늘 설교를 구성하고 있는 이 다윗과 요나단의 이야기는 십팔 장부터 이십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그곳에서 그 둘의 관계를 거듭 증명을 하고 있어요. 십팔 장 일 절 말씀 보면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여러분, 요나단이 다윗을 그렇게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삼 절 사 절 말씀 보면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여러분, 십팔 장에서 이십 장에 보면 아주 치밀하게 진행되는 사울의 그런 음모 속에 찬란하게 빛나는 다윗과 요나단의 사랑 이야기가 같이 담겨져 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힘든 여정 가운데 다윗과 요나단은 함께 대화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사울왕을 설득해 나갑니다.
하지만 사울왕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를 없애려고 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여섯 번에 걸친 사울왕의 다윗 살해 시도를 볼 수가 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장에 이르러 드디어 다윗과 요나단이 제일 마지막까지 간 거예요. 마지막 인사를 나누고 헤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본문을 보면 그들이 미리 짠 거예요. 다윗이 에셀 바위 곁에 숨어 있을 때 요나단이 그쪽을 향해서 화살 셋을 쏘는데 만약에 그 화살을 이쪽 가까이 쏘면 왕궁으로 돌아와도 된다, 이런 뜻이었고, 그 바위보다 멀리 쏘면 빨리 몸을 피해서 우리 아버지 사울에게서 도망가라, 그런 뜻이었습니다. 결국 상황은 그 화살을 멀리 쏘아야 하는 그런 형편에 이른 겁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이 일어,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여러분, 이건 참 슬픈 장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나에게 창을 던졌어요. 다행히 피했습니다. 그러면 얼른 그 박힌 창을 빼내서 그에게 되갚해 주는 것, 이게 우리들의 본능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암살단을 보냈습니다. 그러면 나 또한 그를 없애기 위해서 자객을 보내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런 힘든 일들이 계속되는데 다윗이 사울을 향해서 악하게 반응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그는 그 어려움을 하나님의 선으로 대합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는 거죠. 제 질문입니다. 제 질문. 여기에 오늘 우리가 주목하자, 주목하고자 하는 바가 있습니다. 바로 그들 사이에 있었던 우정, 그들 사이에 있었던 사랑이죠. 사랑. 다윗을 이 고난의 한가운데서 분노와 또 복수의 사람이 아니라 여전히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걷도록 해주는 것은 바로 다윗과 요나단이 가졌던 그 아름다운 사랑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힘들었던 다윗 옆에 요나단이 함께 있었던 것과 같이 오늘 우리가 그런 어려움 속에 있는 분들 옆에 있는 요나단이 그렇게 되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 일은 쉽지 않죠. 요나단은 다윗과의 사랑을 위해서 아마도 큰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는 왕이었던 아버지 사울의 미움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어쩌면 그 다음 왕의 후계자가 될 자기의 미래도 희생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어떤 위험이나 희생도 그들의 우정을 막지는 못했다라는 거죠. 왜요? 그들은 친구요. 요나단은 다윗의 위로자였으니까요. 만약에 거기 요나단이 없었다면 다윗은 아마도 이 사울왕에 대한 그의 충성을 끝까지 지키지 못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요나단이 없었다면 아마도 이 비뚤어진 반역자로 그의 인생을 마감했을지도 모르겠어요. 다윗은 어쩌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울왕을 자기 손으로 베어버리는 그런 실수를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도록 지켜준 것, 그것이 바로 옆에 있던 친구 요나단, 그와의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의 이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바로 그런 다윗과 요나단이 되어보시지 않겠느냐 하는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 하신 것, 주님이 그렇게 하셨거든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라 명하셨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그게 바로 우리가 오늘 설교를 통해서 주목하려고 하는 제사장적인 삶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여러분 주변에 또는 이 설교를 들을 때 머릿속에 이렇게 떠오르는 분 어떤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상처받고 힘들어하고 때로는 뭐 불안정해 보이고 그런 분들 말입니다. 이게 럭비공처럼 어디로 튈지 몰라서 늘 불안해 보이시는 그런 분 말입니다. 아니면 좀 꼬여있는 분, 모난 성품의 소유자. 여러분 그런 분들이 언제 변화되는지 아세요? 바로 우리의 사랑을 받을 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관심을 받을 때라는 거죠. 상처는 사랑받을 때 치유되고 회복되더라는 것입니다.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진정으로 사람을 세우고 회복시켜주는 것은 바로 사랑이다. 그런데 여러분, 요나단이 되려면 우리가 먼저 다윗이 되기도 해야 합니다. 가끔 이렇게 사랑을 주어도 그 사랑을 잘 받지 못하는 분들이 계셔요.
왜 그렇습니까? 안 해봤으니까요. 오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건 이겁니다. 오늘 다윗과 요나단의 사랑은 결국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뜻이 그 땅에 이루어지는 통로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들의 사랑이 그 땅을 향한 축복의 통로가 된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요나단의 격려와 또 사랑이 다윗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끝까지 세워주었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날 이후 다윗은 끝까지 사울 왕에게 기름을 부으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입장을 지켜냅니다. 다윗은 여섯 번이나 죽을 고비를 넘기지만 한 번도 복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사랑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받음을 통해서 자기의 존귀함을 깨달았기 때문에 내가 이 정도 일로 하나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사울왕을 뵐 수 없다. 나는 그 정도의 존재가 아니다. 끝까지 저를 선대합니다. 이게 뭡니까? 요나단의 격려와 사랑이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많은 사람을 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하는 사람 중에 나의 겉모습과 어떤 상황들을 따져보며 접근해 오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많은 이들이 우리를 만날 때 우리가 어떤 이용 가치가 있는지부터 판단하고자 합니다. 내가 이 사람에게서 무엇을 얻어낼 수 있을 것인가? 이 사람이 내게 유익한가 그렇지 않은가? 그것부터 구상하고 다가오는 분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만나고 관계를 하는 분들이 계셔요. 그분들은 서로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관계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그분들은 서로의 서로를 그 모습 그대로 그냥 인정하고 그렇게 그냥 좋아합니다. 그들이 누구예요? 동지고 친구인 거죠. 그들은 함께 있을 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격려받고 새로운 힘을 얻습니다. 그곳에 그가 있다는 것이 그냥 큰 격려가 되어져요. 어떤 조건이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그런 분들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여러분의 남겨져 있는 인생 여정 속에 그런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동기들을 많이 얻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다윗이 되셔야 한다는 거예요. 또 요나단이 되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날 요나단이 다윗에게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분명합니다. 여러분, 요나단이 없었으면 다윗은 없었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냥 목동의 자리로 돌아가든지 아니면 자기에게 악으로 대응하고 그렇게 상처를 주는 사울왕과 그의 무리에게 복수의 칼날을 휘둘렀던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러나 보세요. 다윗은 양극단을 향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그 과정을 잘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누구 때문에요? 요나단의 그 사랑과 격려와 믿음과 희생 때문입니다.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친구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해 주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당신이 하셨던 말씀 그대로 친구를 위하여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분에게서 더 받을 게 없는 거죠. 우리에게 주신 그분의 은혜와 사랑은 이미 충분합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사랑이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용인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제사장적인 삶을 통해 짧은 인생길에 우리가 누군가에게 그런 복된 요나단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래서 그분을 치유하고 회복시키시고 또 세워주고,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 몰라요. 과연 우리의 인생을 걸만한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 그 사람을 구원하고 그 사람을 회복시켜주고 그 사람을 살려내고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신뢰와 격려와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서로 간에 하나님의 사람다움을 회복시켜 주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친구 바나바가 없으면 바울은 없습니다. 친구 요나단이 없으면 다윗은 없어요. 친구 엘리사가 없으면 엘리야도 없습니다. 친구 여호수아가 없으면 모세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의 정점에 우리의 친구 예수님의 십자가가 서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합니다. 그분이 우리의 요나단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사울왕의 막강한 권력과 무력으로 젊은 다윗을 죽이려 했던 추한 그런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더러운 이야기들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싸움을 걸 때마다 사울은 더 악해져 가고 더 미쳐갑니다. 그러나 다윗은 싸움을 겪을 때마다 더 든든히 세워집니다. 이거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그의 친구 요나단 때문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다윗은 자기도 얼마든지 그런 일을 행할 수 있음에도 폭력을 거부하고 기꺼이 사랑과 섬김의 길을 택합니다.
악한 일이 계속 다윗에게 있지만 다윗은 요나단과 맺은 사랑, 사랑과 언약을 도구로 해서 상처로 인해 망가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아름다운 사람으로 세워져 가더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설교의 결론을 시편 오십구 편의 말씀을 소개하는 것으로 대신하려고 합니다. 오십구 편에 이런 소개의 글이 나옵니다. 그럼 시편 오십구 편을 보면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엣에 맞춘 노래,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에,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이게 십구 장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사무엘상 십구 장 사울왕의 암살단 사건입니다. 사울이 보낸 암살단을 피해 목숨을 건져 도망길을 떠나면서 다윗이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구 편 일 절로 삼 절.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여러분, 그 밤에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다윗이 느꼈던 배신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슬픔, 실망, 낙담. 그것들은 얼마든지 될 대로 되라. 내가 인생을 포기하기도 또 반대로 내가 이렇게 당할 수만은 없다 하고 복수의 칼날을 휘두르게 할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뜻밖에도 이 찬양은 아름다운 찬양으로 마무리되어집니다. 십육 절 말씀 보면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 심이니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는 그 어려운 상황을 만났는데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시편을 마무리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그 비결이 무엇일까? 예, 사울의 그 악함을 최선을 다한 선으로 바꾼 그의 힘에 있었습니다. 그는 그것으로 인해 승리를 체험하게 되었고 다윗은 함정에서 빠져나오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삶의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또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또 하나님의 역사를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요? 요나단 때문에. 무엇 때문에요? 그의 사랑과 격려 때문에. 여러분, 이쯤 되면 이 설교의 결론이 뭔지 짐작하셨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다윗, 저와 여러분이 그 요나단이 되자는 거예요. 특별히 그런 사랑과 격려와 또 서로를 세워주는 일을 경험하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을 통해서 우리가 이번 설교의 핵심인 우리의 일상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세상 사람들이 보고 알 수 있도록 드러내 보여주자는 것입니다. 왜요? 그것이 다윗의 제사장적인 삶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제가 먼저 요나단이 되어볼 테니 여러분이 다윗이 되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쉽지 않은 인생길을 목사인 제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격려합니다. 제가 여러분과 같이 갈 거고요. 잠잠히 여러분을 응원하며 여러분 옆에 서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이 제게 요나단이 되어주세요. 어떻게 해요? 감사합니다. 이 피드백이 잘 돼야 되는데. 그렇죠? 저도 여러분, 저도 여러분 사랑하고요. 이런 방식으로 옆에 있는 분들을 사랑으로 이렇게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아, 뭐 집사님 직분을 말씀하시면서 사랑합니다 하겠습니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 사랑합니다. 오늘 힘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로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요. 이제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의 삶으로 또 여러분의 손과 발로 여러분 옆에 계신 분, 힘든 분, 또 상처받은 분, 불안해 보이는 그런 분들을 섬김으로, 즉 제사장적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그 사랑 얼마나 찬양합니다. 아, 주님께 받은 사랑을 표현하고 또 고백하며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이길 간절히 원합니다. 또 그 삶의 모습을 통해서 주님의 신실하심과 또 부요케 하심을 체험하고 열방을 향해 나타내 보여주는 삶이 되시길 소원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그 사랑 얼마나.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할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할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욕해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욕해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아멘.